바둑은
아, 그래.
아, 맞다, 맞다. 네.
예, 예, 예.
그쪽.
아니, 아니.
자, 이거, 예, 이거는 이제 진행은 기억났고요. 여기는 뭐 높게 걸칠 수도 있고 낮게 걸칠 수도 있긴 한데 좀 더 쉽게 두려면요, 이 간격을 보시고 두 칸을 벌릴 수 있으면 낮게 걸치는 게 맞고요.
어,
두 칸을 못 벌리는 모양이면은 높게 걸치는 게 맞습니다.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자, 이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은 얘가 곤마에 가깝기 때문에 이으면 안 돼요. 있는 것보다 훨씬 가볍게 나가면 좋습니다.
음, 이 정도?
호구도 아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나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나가면 실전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수 썼잖아요.
음,
지금은 이렇게 나가놓고 손을 빼도 됩니다.
음,
손을 빼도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번 더 둘 수 있죠. 약간 이상한 수고요.
음.
네, 이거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흑이 지금 이 백에 쫓길 수가 있으니까 미리 근거를 만들어 놓으면 거꾸로 얘를 공격할 수도 있겠죠. 굉장히 좋은 자리고요.
아, 그 받았어요.
아, 네, 받고 뛰었나요?
한번. 네, 뛰었어요.
뛰고, 자, 그 다음 붙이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여기는 뭐 두 분 다 잘 두셨어요. 이거 이쪽으로 들어갔네요. 자, 이 모양에서 지금 이미 끼, 기왕 깨진 집이기 때문에 집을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좀 발상을 바꾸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흑이 얘나 얘가 공격당할 리는 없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뛰어야 돼.
네, 그냥 뭐 대충 뛰고 나리자충 가도 좋은데 뛰고 받으면 얘는 강한 돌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반대쪽에 가야죠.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그렇죠?
네, 뭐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고 지금 보면 돌들이 세게 가고 있죠. 요거보다 더 세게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게 되면은 요쪽이 약해지고 요쪽이 약해지니까 또 따로 받았죠. 이건 좀 이상한 수법입니다. 네, 둘 다 이상한 수고요. 네, 위로 민 거 맞고요. 이거 어깨 짚었을 때 밑으로 넘어가는 거는 백이 둘 다 못 살아있는 경우 말고는 별로 집이 몇 집 안 되니까 위로 올라오는 게 맞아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디 두셨나요?
아래로
아래로 뻗고 그 다음에 네, 이거 맞나요?
맞고, 아래로 맞고. 예.
예, 뭐.
그럼 뻗었나요? 그리고 뛰고 요건가요?
뻗었나요?
아닌데.
아, 이거 밀고 나래자로 나왔나요?
예.
여기, 여기 저거 했는데. 여기 저쪽에.
젖혀 이었어요.
아, 그럼 지금 저 이건 거 아닌가요? 시간이 없는데.
아니요, 그 전에. 이- 여기 하기 전인 것 같은데.
아, 그 전에. 이거 하기 전에.
아, 그러면 뻗고 맞고
또, 두 점. 맞고, 이, 이,
위로 뻗을 때,
뻗을 때 젖혀
아,
예, 젖혀 이었어요.
이은 거군요. 젖히고 호구 친 건가요?
호, 호구 안 쳤어요.
예, 하고 있었어.
아, 호구 안 쳤어요.
하고, 하고 있었어.
아, 아, 그쪽? 예. 거기는
아니, 이게 여기 안 뜨고 이쪽, 이쪽 뜨고 떴는데,
여기를 밀었나 보구나. 아, 맞아요.
여길 미니까 젖히고 호구 치고 치고
예,
받고,
받고 뻗은 거군요.
예.
자, 여기는 흑이 상당히 무겁죠.
그리고, 예.
지금 백이 밑으로 뻗은 것도 이상하고 막은 건 조금 더 이상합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이거 할 때 밑으로 넘어가는 거는 못 살아있을 때 말고는, 안 넘어가면 얘나 얘나 못 살아있을 때 말고는 넘어가지 않거든요. 흑도 넘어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어요. 넘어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고 작습니다. 손 따라 받은 거죠. 백도 위로 올라와야 되고 흑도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자, 그럼 뭐가 행마일까요? 이거 이제 일본이 워낙 잘 돼 있죠?
한 칸 뛰,
뭐가 맞을까요? 한 칸 뛰는 거랑 젖히는 것 중에?
아, 머리 쓰고.
네, 그쵸. 머리 두드리는 게 맞아요. 행마가 딱 예쁘게 나와 있죠. 끊으면,
왼쪽.
네, 이것도 족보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치고 있고, 네. 아, 저도 일본 책 세대여서, 네, 이렇게 하면 백이 곤란합니다. 어느 쪽으로 나가도 해돌이를 당하죠. 이것도 해돌이 당하면 흑이 좋은 형태고, 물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실전은 이것도 마찬가지죠. 몇 집 안 되니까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자꾸만 위로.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수가 다 이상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건가요? 그리고 맞나요? 추측으로 막 두고 있는데. 그리고 그 다음은요? <laughs>
뭐였지?
이 모양에서, 이 모양에서 여기 이렇게 붙여.
맞나요? 이 전혀 이, 전혀 이 그림이 아닌데.
이게 오- 여기가 한 다음에 두, 두 칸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 돼 있었고.
돼 있었고,
근데 씌우니까 내가 붙였는데, 어.
어, 얘가 없었어요. 얘가 없고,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제가.
여기요.
아니, 이렇게,
이건 안 올라온 상태에서,
이, 이거, 이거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올라오니까 씌웠나?
아, 아, 네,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씌워. 내가 이거 붙, 붙이니까,
아, 백이, 백이, 백이.
네.
거기 붙이니까 거기 씌웠어.
음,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둔 거네요.
예.
아니, 이건 해놓고 내가 해놓고,
밑,
아, 해놓고요.
예.
그 밑으로 맞고, 예.
그럴 때, 붙였어.
음.
붙이고,
그래서 거기서 폐가 걸렸어.
자, 이거는 일단 살기 위해서 두신 것 같긴 해요. 뭐 나갈 때 뭐 이렇게 두고
근데 그걸, 예.
살기 위해서 두신 것 같긴 한데, 이런 거 두게 되면 이제 살아도 져 있습니다, 바둑이.
예, 살, 살려고 했어.
열집 손해인데 이런 거 저희가 이제 대마 죽었다라고 그러거든요. 저게 그냥 공짜로 들어가면. 이거는 안 두고 살려고 하시는 게 좋겠죠.
안 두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
자, 일단 이거랑 이때의 시-, 실패를 거울 삼아서 무조건 거기부터 가야 돼요.
일단 막, 막혀.
어디부터 둬야 될까요? 이것도 이상하고 이것도 이상한데 공통점이 있었죠.
아래로 가는 거 이상하게.
아래, 아래로 가는 걸 보니까,
네, 그럼 어떻게?
아, 여기 붙여서 나가.
네, 이 경우에는 이게 수읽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수읽기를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요렇게 막혀 있는 게 아닌 이상 못 나가더라도 나가려고 발버둥 치는 다음에 그 다음에 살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지금 붙이면 갇히지도 않거든요. 이거 뭐 가둘 방법이 없죠. 예를 들어서 백이 이렇게 뻗는 거는 이어도 이게 지금 다 절묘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끼우는 거는 이렇게 쳐서 이쪽으로 나가면 끊을 때 저쪽 뚫고 나가면 되니까 이것도 안 막히고요. 이렇게 붙이는 게 좀 최강일 텐데, 흑이 뭐 뻗고 끼울 때 끊고 끼울 때 치고, 역시 이렇게 나가더라도 실전보다 낫습니다. 지금 요거 잡아야 되는데 치고 여기 뭐 조금 이제 상처 내다가 나갈 수도 있고, 사실 좀 더 잘 두려면 요렇게 끊어도 석점 아니면 두 점이 죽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보기 힘드시더라도 여기서 살더라도 일단 먼저 나가셔야 돼요. 이게 산 다음에 붙이면 백이 응수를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먼저 바깥으로 나가야 됩니다. 안에서 살려고 하는 거는 다 별로 안 좋아요. 안에서 살려고 하는 거는. 안에서 살려고 하는 거는 백이 너무 두터울 때 이야기지, 지금 백도 자세히 보면 여기 끊는 거, 여기 끊는 거, 여기 끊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끊는 거 엉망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를 끊었다니까. 여기 이렇게 끊었어, 이게.
끊기, 끊기는. 이게 이제 끊, 끊어졌는데. <laughs> 그래서.
아까는 사실 그래서 이게 바둑이 어떤 분위기였냐면요. 백이 이거 살고 그냥 이거 살려주면은 바둑이 많이 졌어요. 이게 이제 넘어가고 막 팼다고 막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난 무조건 여기 넘어갈 기회는 있다고 보고 그랬었는데, 아이, 그게, 뭐,
네. 근데 이게 넘어가도 바둑이 졌어요. 이때는. 예. 그러니까 잘 만들면, 예.
넘어가도 졌다고요?
잘 만들면 이거잖아요.
백십이 없는데?
백집이 더 많아요. 지금 모양.
많아요?
네. 백집이 더 많아요. 지금부터는 형태가 대충 이 모양이잖아요.
그래요?
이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백만 집이 늘어나는 바둑이에요. 지금부터는. 흑이 지금 집 늘어날 데가 없죠. 반면에 백은 이 부분이라든가 요 부분이라든가 이 부분이라든가 뭐 요 부기도 선수가 되니까 사실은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이런 거 받아야 되잖아요. 자, 대충 이 그림이었는데 한번 집을 볼게요. 아홉, 열하나, 열셋, 스물여덟, 삼십오. 일단 최소 삼십오입니다. 흑은 여기가 스물둘, 삼십오면은 이거 이거 합해서 열다섯 정도 많은데 반면 열다섯이에요. 근데 지금 백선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 집만 나면 됩니다. 가만 놔둬도 열 집은 나 있거든요. 지금 왜냐면 이거 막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는 것도 선수라서 이쪽도 대충 막혀 있는 상황이고, 그때는 바둑이 좀 나빠요. 그러니까 이거만큼은 최소한 져 있어요. 이게 지금 열 집 날아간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프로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잘 보면은요, 용어들이 좀 이런 용어가 있어요. 이건 스무 집밖에 안 된다라는 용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섯 집이나 손해야라는 용어가 있어요. 근데 그 용어가 왜 이거 하나는 스무 집 밖에라고 하고 하나는 다섯 집 이하라고 하냐면은요, 스무 집 밖에라고 하는 거는 돌을 쓴 겁니다. 돌을 쓴 거. 하나를 둬서 스무 집을 이득을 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대마가 하나 있는데 하나 둬서 스무를 잡습니다. 이거는 스무 집 밖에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고요. 다섯 집 이하라고 하는 거는 돌을 쓰지 않고 공짜로 다섯 집이 들어오는 겁니다. 공짜로 다섯 집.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돌 하나씩 추가됐는데 다섯 집 손해보면은 이건 굉장히 큰 겁니다. 이런 교환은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런 교환하면은 바둑이 살아도 져 있거든요. 열 집은 손해라서.